늙깨인 여러분, 오늘도 따뜻한 시간 보내시라고 저희가 찾아왔어요. 혹시 칠십 대가 되셔서요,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해볼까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나이에 뭘 새로 시작해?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요. 사실 칠십 대는 인생의 새 장을 열기에 딱 좋은 나이예요. 새로운 도전 하나면 삶이 더 빛날 수 있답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김영순 할머니는 칠십육 세에 처음으로 자전거 타기를 배우셨어요. 또 부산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는 칠십이 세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셨어요. 저희 늙깨인은 여러분께 이런 도전의 기쁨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칠십 대에 빛나는 다섯 가지 도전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나도 새로운 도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녀분들이 부모님과 함께 보신다면요. 엄마, 아빠, 우리 같이 해볼까요? 하시면서 도와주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다섯 가지 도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도전은 자전거 타기예요. 자전거 타기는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자유로워지는 활동이에요. 칠십 대 이후엔 근육량이 줄어들 수 있죠. 나이 들면서 다리 힘이 약해지고 쉽게 피로해질 때가 많아요. 하지만 자전거 타기는요, 다리 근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돼요. 심장 건강에도 정말 좋아요. 심장이 튼튼해지면요, 일상생활에서도 숨이 덜 차고 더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죠. 대한체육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자전거를 타면요, 낙상 위험이 삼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해요. 자전거를 타면서 균형 감각이 좋아져서요, 넘어질 걱정이 줄어드는 거예요. 또 자전거 타기는요, 관절에 무리가 덜 가는 운동이에요. 걷기가 힘드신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바람을 맞으며 페달을 밟다 보면요, 마음까지 상쾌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그럼 자전거 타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먼저 안전한 자전거를 준비하세요. 바퀴가 큰 어른용 세발 자전거도 좋아요. 안정감이 있어서 넘어질 걱정이 적어요. 세발 자전거는요, 두 바퀴 자전거보다 균형 잡기가 쉬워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딱이죠. 자전거는 동네 자전거 가게에서 빌릴 수도 있고요. 구입하실 거면 십만 원 내외로 괜찮은 제품 많아요. 동네 공원처럼 평평한 곳에서 연습해보세요. 아스팔트가 깔린 길이 좋고요. 울퉁불퉁한 곳은 피하는 게 안전해요. 자전거 타기 전엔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특히 다리와 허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면요, 타는 동안 덜 아플 거예요. 서울 강남구의 김영순 할머니는요, 처음엔 자전거 타는 게 무서웠는데요. 손주가 옆에서 잡아주니까 자신감이 생겼어요 라고 하셨어요. 김영순 할머니는 칠십육 세에 처음 자전거를 배우셨어요. 처음엔 넘어질까 걱정 많으셨대요. 하지만 손주가 할머니 할 수 있어요 하며 응원해줘서요. 조금씩 용기를 내셨다고 해요. 김영순 할머니는 이제 매일 아침 공원에서요. 자전거 타고 바람을 느끼신대요. 바람이 얼굴을 스치면 젊어지는 기분이에요 라고 하셨어요. 또 인천에 사시는 박미영 할머니는요. 자전거 타고 동네 한 바퀴 돌면서요. 옛날 친구들 만나는 재미가 쏠쏠하다라고 하셨어요. 박미영 할머니는 자전거 타면서요. 어릴 적 같이 놀던 친구를 우연히 만났대요. 너 자전거 탄다고? 하면서 친구가 깜짝 놀라더래요. 자전거 타면서 새로운 친구도 사귀셨대요. 동네 공원에서 자전거 타는 어르신 모임이 생겼어요. 매주 모여서 자전거 타고 수다 떨며 웃으신대요. 웃긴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 대구에 사시는 이정호 할아버지는요. 자전거 타다가 속도를 너무 내서요. 동네 아이들한테 쫓겼다라고 하셨어요. 이정호 할아버지는 칠십팔 세인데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서 매일 연습하셨어요. 그러다 어느 날 속도를 좀 내보셨는데요. 동네 아이들이 할아버지 멋져요 하며 따라오더래요. 그 뒤로 아이들이 할아버지 팬이 됐대요. 이제는 아이들이 할아버지 자전거 따라오며요. 같이 공원 한 바퀴 돌기 놀이를 한대요. 또 다른 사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광주에 사시는 최옥순 할머니는요. 자전거 처음 탈 때 넘어질 뻔했는데요. 옆에 있던 할아버지가 잡아줘서 괜찮았어요 라고 하셨어요. 최옥순 할머니는 칠십삼 세에 자전거를 배우셨어요. 처음엔 무서워서 페달도 못 밟으셨대요. 하지만 동네 공원에서 만난 어르신이요. 천천히 하면 돼요 하며 도와주셨대요. 그 덕분에 할머니는 이제 혼자서도 잘 타신대요. 자전거 타니까 다리가 튼튼해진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 자전거 탈 때 헬멧 꼭 착용하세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헬멧은 머리를 보호해줘서요. 혹시 넘어지더라도 다칠 위험이 적어져요. 또 자전거 타기 전엔요. 타이어 공기압도 확인해보세요. 바람이 빠지면 타기 힘들어요. 날씨가 십오 도부터 이십 도 사이로 따뜻할 때 타면요. 더 기분 좋게 탈 수 있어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따뜻한 날씨를 골라보세요. 자전거 타는 시간은요. 처음엔 십 분 정도부터 시작해보세요. 조금씩 시간을 늘려가면요. 몸에 부담 없이 적응할 수 있어요. 혹시 자전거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부터 동네 공원에서 연습 시작해보세요. 과거 걱정은 내려놓고요. 지금 이 순간을 즐겨보세요. 자전거 타는 작은 도전이요. 여러분의 삶에 큰 활력을 줄 거예요. 두 번째 도전은 유튜브 채널 운영이에요. 요즘 유튜브는 어르신들 사이에서도 인기예요. 나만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릴 수 있죠. 칠십 대에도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 많아요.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요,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어요. 유튜브를 하다 보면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재미도 있고요. 가족이나 이웃과 소통도 늘어나요. 한국정보통신학회 조사에 따르면요, 칠십 대 어르신 중 유튜브를 활용하는 분들은요, 사회적 연결감이 이십오 퍼센트 높아진다고 해요. 또 유튜브를 통해요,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면서요, 삶의 보람도 느낄 수 있대요. 그럼 유튜브 채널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먼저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영상을 찍어보세요. 동네 풍경이나 요리 과정 같은 걸 찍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 아침에 본 예쁜 하늘이나요, 집에서 만든 김치찌개 만드는 과정을요, 간단하게 찍어보세요. 스마트폰 카메라 앱을 열고요, 동영상 모드로 바꿔서 촬영 버튼 누르면 돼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처음엔 일 분 정도 짧게 찍어보세요. 유튜브 앱에서 업로드 버튼 누르면요, 쉽게 올릴 수 있어요. 유튜브 앱을 열고요, 오른쪽 아래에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고 동영상 업로드를 선택하세요. 그럼 방금 찍은 영상을 고를 수 있어요. 제목은 간단하게 짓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할머니의 아침 풍경이나요. 오늘 만든 김치찌개예요. 같은 식으로요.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끝이에요. 부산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는요, 손주가 유튜브 보는 걸 보고 나도 해보고 싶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지금은 구독자 오백 명이다 라고 하셨어요. 박철수 할아버지는 칠십이 세에 유튜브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스마트폰 다루는 게 어려웠대요. 하지만 손주가 카메라 켜는 법을 알려줘서요, 동네 공원 풍경을 찍기 시작하셨대요. 공원에 핀 꽃이 너무 예뻐서 찍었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 영상이 구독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대요. 이제는 매주 영상을 올리시면서요, 구독자들과 댓글로 소통도 하신대요. 또 광주에 사시는 이정숙 할머니는요, 유튜브에 손주랑 만든 떡볶이 영상을 올렸더니요, 조회수가 천 번 넘더라 라고 하셨어요. 이정숙 할머니는 칠십오 세에 유튜브를 시작하셨어요. 손주가 좋아하는 떡볶이를 같이 만들었는데요. 그 과정을 재밌게 찍어보셨대요. 손주가 매콤하다고 땀 흘리는 모습이 귀여웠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 영상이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대요. 이정숙 할머니는 요리 채널로 유명해지셨고요. 이제는 매주 새로운 요리 영상을 올리신대요. 웃긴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최영자 할머니는요, 영상 찍다가 고양이가 카메라 앞을 지나가서요. 그게 더 인기 많더라 라고 하셨어요. 최영자 할머니는 칠십칠 세에 유튜브를 시작하셨어요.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와 일상을 찍었는데요. 고양이가 카메라 앞에서 졸다가 넘어졌대요. 그 장면이 구독자들 사이에서 큰 웃음을 줬어요. 사람들이 고양이 이름 물어보는 게 재밌더라 라고 하셨어요. 또 다른 사연도 있어요. 대전에 사시는 김옥희 할머니는요. 유튜브로 동네 시장 풍경을 찍었더니요. 옛날 친구가 그걸 보고 연락이 왔어요 라고 하셨어요. 김옥희 할머니는 칠십사 세에 유튜브를 시작하셨어요. 동네 시장에서 장 보는 모습을 찍었는데요. 그 영상을 본 어린 시절 친구가요. 너 아직도 그 시장 가니? 하며 연락을 주셨대요. 유튜브 덕분에 오랜만에 친구와 연락이 닿았어요. 옛날 생각하며 전화로 한참 웃었어요 라고 하셨어요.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 영상 찍을 때 밝은 곳에서 찍어보세요. 화면이 더 선명해져요. 창문 근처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찍으면요. 영상이 더 예쁘게 나와요. 또 스마트폰을 고정할 작은 삼각대가 있으면요. 촬영이 훨씬 편해져요. 삼각대는 인터넷에서 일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영상 올릴 때 제목을 재밌게 쓰는 것도 좋아요. 할아버지의 웃긴 하루 같은 제목은요. 사람들 호기심을 끌 수 있죠. 처음엔 조회수가 적어도 괜찮아요. 꾸준히 올리다 보면요. 구독자가 조금씩 늘어날 거예요. 또 영상 찍을 때요. 너무 완벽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연스러운 모습이 더 사랑받아요. 혹시 유튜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부터 스마트폰으로 첫 영상 찍어보세요. 과거 걱정은 내려놓고요. 지금 이 순간을 즐겨보세요. 유튜브라는 새로운 도전이요. 여러분의 삶에 큰 기쁨을 줄 거예요. 세 번째 도전은 영어 공부예요. 영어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재미를 주고요. 가족과의 소통도 넓혀줘요. 칠십 대 이후엔 기억력이 조금 느려질 수 있지만요. 조금씩 배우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나이 들면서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죠. 하지만 영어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하루에 몇 문장씩만 익혀도요. 어느새 손주와 영어로 대화할 수 있을 거예요. 한국교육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어르신들은요. 뇌 건강이 이십 퍼센트 좋아진다고 해요. 영어를 배우면서 뇌를 자극하면요. 기억력도 좋아지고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대요. 또 영어를 배우면요. 외국에 사는 가족과 더 가까워질 수 있어요. 외국 문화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그럼 영어 공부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먼저 간단한 인사말부터 배워보세요. Hello, good morning 같은 표현들이에요. 이런 표현은 하루에 몇 번씩 써볼 수 있어서요. 쉽게 익힐 수 있어요. 유튜브에 초급 영어 검색하시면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영상 많아요. 영어 회화 일 분 같은 짧은 영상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해도 괜찮아요. 또 스마트폰에 영어 학습 앱을 깔아보세요. 예를 들어 듀오링고 같은 앱은요. 게임처럼 재밌게 영어를 배울 수 있어요. 광주의 이옥자 할머니는요. 손주가 외국에 나가서 영어로 편지 쓰고 싶었어요. 지금은 간단한 문장으로 편지 쓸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이옥자 할머니는 칠십구 세에 영어 공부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영어가 낯설고 어려웠대요. 하지만 손주를 생각하면서요. 하루에 한 문장씩 배워보셨대요. I love you라는 말을 처음 배웠을 때요. 손주한테 편지로 썼더니요. 손주가 할머니 최고 라며 좋아했대요. 이옥자 할머니는 영어 배우면서 자신감도 생겼어요. 이 나이에도 배울 수 있구나 하시며요. 더 열심히 공부하신대요. 또 서울 동대문구에 사시는 박정자 할머니는요. 영어 동요를 배워서 손주한테 불러줬더니요. 손주가 할머니 대단하다고 하더라 라고 하셨어요. 박정자 할머니는 칠십일 세에 영어를 시작하셨어요. 손주가 좋아하는 Twinkle Twinkle Little Star를요. 영어로 배워서 불러주셨대요. 처음엔 발음이 서툴렀지만요. 손주가 할머니 목소리 최고예요 하며 박수 쳐줬대요. 영어로 손주와 더 가까워지셨대요. 웃긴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 대구에 사시는 박상호 할아버지는요. 영어로 hello 하다가 hello라고 했더니요. 동네 아이들이 웃으면서 같이 따라하더라라고 하셨어요. 박상호 할아버지는 칠십삼 세에 영어 공부를 시작하셨어요. 동네 공원에서 아이들한테 영어로 인사해봤는데요. 발음이 조금 틀렸대요. 그런데 아이들이 할아버지 귀엽다 하며요. Hello 하면서 따라했대요. 이제는 아이들과 영어로 인사 나누는 게 재밌대요. 또 다른 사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김미경 할머니는요. 영어로 자기소개 배워서 동네 어르신들한테 해봤어요. 다들 깜짝 놀라더라 라고 하셨어요. 김미경 할머니는 칠십육 세에 영어를 배우셨어요. My name is 미경 하면서요. 동네 경로당에서 소개를 하셨대요. 어르신들이 우리도 배워야겠다 하며요. 같이 영어 공부 모임을 만들었대요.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 하루에 십 분씩만 투자해보세요. 꾸준히 하면 실력이 쌓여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문장 배워보세요. 저녁에 다시 떠올려 보면서요. 하루 두 번만 반복해도 기억에 잘 남아요. 또 영어 노래 들으면서 따라 불러보세요. 비틀즈 같은 옛날 노래는요. 멜로디도 익숙해서 더 재밌게 배울 수 있어요. 영어 배우는 걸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단어부터 시작하면요, 어느새 문장도 만들 수 있어요. 혹시 영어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부터 간단한 인사말 하나 배워보세요. 과거 걱정은 내려놓고요. 지금 이 순간을 즐겨보세요. 영어라는 새로운 도전이요. 여러분의 삶에 큰 기쁨을 줄 거예요. 네 번째 도전은 마라톤이에요. 마라톤은 체력을 키우고 자신감을 주는 도전이에요. 칠십 대 이후엔 활동량이 줄어들 수 있죠. 하루 종일 집에만 있거나요. 움직이는 게 점점 줄어들면서요. 몸이 무거워질 때가 많아요. 하지만 마라톤은요, 몸을 움직이게 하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마라톤이라고 하면요, 너무 멀리 뛰어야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요. 짧은 거리부터 시작해도 충분해요. 마라톤은 목표를 이루는 성취감도 줘요. 내가 해냈다는 느낌이요. 삶에 큰 활력을 줄 수 있어요. 대한체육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가벼운 마라톤에 도전한 어르신들은요, 심장 건강이 이십오 퍼센트 좋아진다고 해요. 심장이 튼튼해지면요, 일상에서 피로도 덜 느끼고요. 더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죠. 또 마라톤은요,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요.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아요. 뛰면서 머리가 맑아지고요. 마음까지 가벼워지는 기분이에요. 그럼 마라톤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먼저 오 킬로미터 같은 짧은 코스부터 도전해보세요. 오 킬로미터는 걷는 속도로 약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빠르게 뛰지 않아도 괜찮아요. 천천히 걷다가 조금씩 뛰는 걸 추가하면 돼요. 동네 마라톤 대회 찾아보시면요, 어르신 코스가 따로 있는 경우 많아요. 예를 들어 시니어 오 킬로미터 코스 같은 거요. 인터넷에서 지역명 마라톤 대회 검색해보세요. 가을이나 봄에 이런 행사가 많아요. 마라톤 준비는요, 운동화부터 잘 챙기는 게 중요해요. 발이 편한 러닝화를 준비하세요. 쿠션이 좋은 신발이 발목에 무리를 덜 줘요. 대전의 윤병철 할아버지는요, 오 킬로미터 완주하고 메달 받았을 때요, 내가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싶더라 라고 하셨어요. 윤병철 할아버지는 칠십사 세에 마라톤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걷는 것도 힘들었대요. 하지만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부터 시작해서요. 점점 속도를 올려보셨대요. 오 킬로미터 대회에 처음 나갔을 때요. 완주하고 메달을 받으셨대요. 가슴이 벅차올랐다라며요. 그 이후로 매달 대회 나가신대요. 또 부산에 사시는 김옥란 할머니는요. 마라톤 준비하면서 매일 걷기 연습했더니요. 몸이 더 가벼워졌다라고 하셨어요. 김옥란 할머니는 칠십이 세에 마라톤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다리가 무겁고 힘들었대요. 하지만 동네 공원에서 매일 걷다 보니요. 점점 걸음이 빨라졌대요. 마라톤 덕분에 건강도 좋아졌어요 라며요. 이제는 아침마다 가볍게 뛰신대요. 웃긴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최영숙 할머니는요. 마라톤 나갔다가 너무 빨리 뛰어서요. 중간에 앉아서 쉬다 왔다라고 하셨어요. 최영숙 할머니는 칠십일 세에 마라톤에 도전하셨어요. 첫 대회에서 너무 신나셨대요. 그래서 처음부터 빠르게 뛰셨는데요. 중간에 힘이 빠져서요. 공원 벤치에 앉아서 한참 쉬셨대요. 그 모습이 동네 신문에 실렸대요. 할머니 귀엽다는 댓글이 많았대요. 또 다른 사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광주에 사시는 이민수 할아버지는요. 마라톤 뛰면서 손주랑 같이 뛰었어요. 손주가 할아버지 멋지다고 하더라 라고 하셨어요. 이민수 할아버지는 칠십오 세에 마라톤을 시작하셨어요. 손주가 나도 마라톤 나가고 싶다 해서요. 같이 삼 킬로미터 코스에 도전하셨대요. 손주가 중간에 할아버지 힘내세요 하며 응원해줘서요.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대요. 손주 덕분에 더 힘이 났어요 라고 하셨어요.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 마라톤 준비할 때 무리하지 마세요. 하루 십오 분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첫 주는 걷기만 하셔도 괜찮아요. 점점 시간을 늘리거나요. 천천히 뛰는 걸 추가해보세요. 또 날씨가 십 도부터 십오 도 사이로 시원할 때 연습하면요. 몸에 무리가 덜 가요. 너무 더우면 땀을 많이 흘려서요. 탈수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마라톤 전날엔요. 물을 충분히 마셔서 몸을 준비하세요. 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요. 다리와 허리를 풀어주면 좋아요. 혹시 마라톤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부터 걷기 연습 시작해보세요. 과거 걱정은 내려놓고요. 지금 이 순간을 즐겨보세요. 마라톤이라는 새로운 도전이요. 여러분의 삶에 큰 활력을 줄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도전은 봉사활동이에요. 봉사는 남을 돕는 기쁨을 주고요. 나 자신도 더 행복해져요. 칠십 대 이후엔 사회적 연결이 줄어들 수 있죠. 집에만 있다 보면요. 외로움이 커질 때가 많아요. 하지만 봉사활동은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하고요. 삶의 의미를 더해줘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서요. 내가 아직 할 수 있구나라는 보람을 느끼게 해요. 대한노인학회 연구에 따르면요. 봉사활동에 참여한 어르신들은요. 삶의 만족도가 삼십 퍼센트 높아진다고 해요. 또 봉사를 하면서요. 마음의 안정도 찾을 수 있대요. 남을 돕는 일이요. 결국 나 자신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봉사활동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동네 복지센터나 경로당에 문의해보세요. 가까운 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요. 예를 들어 아이들 책 읽어주기 같은 활동이 있어요. 동네 도서관이나 유치원에서요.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예요. 아이들 웃는 모습을 보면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또 환경 미화 봉사도 좋아요. 동네 공원을 깨끗하게 청소하거나요. 꽃 심기 같은 활동도 많아요. 봉사활동은 시간과 체력에 맞춰서요. 부담 없이 시작하면 돼요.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는요. 동네 아이들한테 책 읽어주는 봉사 시작했더니요. 아이들이 할머니라고 부르며 좋아하더라 라고 하셨어요. 김순자 할머니는 칠십칠 세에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대요. 하지만 아이들이 할머니 또 와주세요 하며요. 손을 잡아주는 모습에 마음이 뭉클했대요. 김순자 할머니는 아이들 덕분에 웃음이 많아지셨어요. 아이들 웃는 소리가 하루를 행복하게 해요 라며요. 이제는 매주 도서관에 가신대요. 또 부산에 사시는 정옥희 할머니는요. 동네 환경 미화 봉사에 나갔더니요. 이웃들과 더 가까워졌다라고 하셨어요. 정옥희 할머니는 칠십삼 세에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동네 공원에서 쓰레기를 줍는 일을 하셨대요. 처음엔 허리가 아파서 힘들었지만요. 이웃 어르신들과 함께 하다 보니요. 수다 떨며 웃는 시간이 많아졌대요. 봉사하면서 동네 친구도 많아지셨어요. 같이 봉사하는 분들이 이제 가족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웃긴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 대전에 사시는 이영숙 할머니는요. 봉사 나갔다가 아이들한테 동화책 읽어주는데요. 내가 먼저 잠들었다라고 하셨어요. 이영숙 할머니는 칠십오 세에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셨는데요. 목소리를 차분하게 내다보니요. 할머니 본인이 졸리셨대요. 그런데 아이들이 할머니 귀엽다 하며요. 깔깔 웃으면서 깨워줬대요. 아이들이 할머니 귀엽다고 더 좋아했대요. 또 다른 사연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인천에 사시는 박동철 할아버지는요. 봉사하면서 동네 어르신들 식사 챙겨드렸어요. 감사하다고 하시는 모습에 눈물이 났다라고 하셨어요. 박동철 할아버지는 칠십팔 세에 봉사를 시작하셨어요. 동네 경로당에서 밥을 나눠주는 일을 하셨대요. 어르신들이 고맙다 하며 웃으실 때요. 가슴이 따뜻해졌대요. 내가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구나 하며요. 더 열심히 봉사하신대요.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 봉사활동 처음 할 때 부담 갖지 마세요. 주 일 회 한 시간만 해보세요. 너무 오래 하면 피로할 수 있으니요. 조금씩 시작하는 게 좋아요. 또 날씨가 십팔 도부터 이십이 도 사이로 따뜻할 때 나가면요. 더 즐겁게 활동할 수 있어요. 너무 춥거나 더우면요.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봉사 갈 때는요. 편한 신발과 옷을 입는 게 좋아요. 오래 서 있거나 걸을 수도 있으니요. 발이 편해야 피로가 덜해요. 또 물병도 챙겨가세요. 봉사하면서 물을 자주 마시면요. 탈수 걱정 없이 활동할 수 있어요. 혹시 봉사 활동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동네 복지센터에 한번 문의해보세요. 과거 걱정은 내려놓고요. 지금 이 순간을 즐겨보세요. 봉사라는 새로운 도전이요. 여러분의 삶에 큰 행복을 줄 거예요. 동네 복지센터나 경로당에 문의해보세요. 예를 들어 아이들 책 읽어주기 같은 활동이 많아요. 서울 노원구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는요. 동네 아이들한테 책 읽어주는 봉사 시작했더니요. 아이들이 할머니라고 부르며 좋아하더라 라고 하셨어요. 김순자 할머니는 아이들 덕분에 웃음이 많아지셨대요. 또 부산에 사시는 정옥희 할머니는요. 동네 환경 미화 봉사에 나갔더니요. 이웃들과 더 가까워졌다라고 하셨어요. 봉사하면서 동네 친구도 많아지셨대요. 웃긴 사연 하나 들려드릴게요. 대전에 사시는 이영숙 할머니는요. 봉사 나갔다가 아이들한테 동화책 읽어주는데요. 내가 먼저 잠들었다라고 하셨어요. 아이들이 할머니 귀엽다고 더 좋아했대요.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 봉사활동 처음 할 때 부담 갖지 마세요. 주 일 회 한 시간만 해보세요. 또 날씨가 십팔 도부터 이십이 도 사이로 따뜻할 때 나가면요. 더 즐겁게 활동할 수 있어요. 혹시 봉사 활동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동네 복지센터에 한번 문의해보세요. 마무리 희망적 메시지와 구독 요청 약 삼천 자 일 분. 오늘 늙깨인과 함께했어요. 칠십 대에 빛나는 다섯 가지 도전 알아봤어요. 자전거 타기, 유튜브 채널 운영, 영어 공부, 마라톤 도전, 그리고 봉사활동까지. 이 다섯 가지 도전 어땠나요? 김영순 할머니, 박철수 할아버지처럼요. 작은 도전이 인생의 새 장을 열어줄 거예요. 과거는 지나갔으니 현재를 즐기세요. 작은 한 걸음이 큰 행복으로 이어질 거예요. 늙깨인은 늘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해요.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늙깨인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저녁 일곱 시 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엔 어떤 주제로 만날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